자, 새 이미지를 만들고 이미지를 복사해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 겁니다. 아까 Unsplash에서 세로로 된 이미지를 저장하셨죠. 자, 먼저요, 김프 여시고요. 이번엔 파일을 불러오시면 안 됩니다. 사진을 가져오시는 게 아니고요. 먼저 새 이미지를 먼저 만들 거예요. 카카오톡에 있는 세로 이미지로 만드는 새 이미지를 하실 건데요. 새 이미지로 하실 때 육백팔십에 천이십사로 하시면 제일 이뻐요. 그런데 육백팔십에 천이십사로 만드시는 것도 괜찮지만 저희는 그냥 오백에 오백에 칠백오십으로 만들겠습니다. 이게 애니메이션을 줄 거라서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용량이 커져요. 그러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이게 애니메이션이 바로 카톡을 전송했을 때 사람들이 열었을 때 열리는 속도가 좀 느리게 열리면 사람들이 좀 짜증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를 좀 작게 만들겠습니다. 너비 오백에 칠백오십. 나는 만약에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생각이 없다 하시면 육백팔십에 천이십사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화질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육, 너비 육백팔십에 높이는 천이십사로 만드십시오. 애니메이션을 할 생각이 없으시다면. 자, 근데 저희는 애니메이션까지 넣을 거라서 조금 작게 이미지를 조금 더 축소했습니다. 오백에 칠백오십오 하시고 나서요. 고급 옵션 클릭을 하신 다음에 고급 옵션 클릭해서 채우기를 백그라운드 컬러가 아니라 transparency. 자, 저희 투명, 예, 발음이 안 좋죠? 예, 지금 투명 이미지로 만들겠습니다. 요거는 흰색이든 검정이든 투명이든 상관은 없으세요. 그래서 투명 이미지가 난 했는데 왜 나는 흰색으로 나오니? 괜찮습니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확인 클릭해서 저희는 지금 오백에 칠백오십짜리 이미지 한 장을, 그러니까 새 캔버스 하나를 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넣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파일 클릭해서 열기 누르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일 열기입니다. 왼쪽에 바탕화면 클릭을 하신 다음에 Unsplash에서 저장하신 세로 이미지 있죠? 세로 이미지를 찾아서 클릭을 하겠습니다. 미리 클릭해서 저쪽을 봐야 돼요. 어느 사진이 어떤 거예요? 모릅니다. 이게 조금 안 좋은 점이긴 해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서 어 이거 맞네? 이렇게 확인을 하신 다음에 오픈 클릭하시고 변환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장하신 이미지가 나왔어요. 이 이미지를 우리가 새로 만든 캔버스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맨 위에 편집 선택 클릭하셔서 모두 선택의 모두 편집의 복사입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 만든 캔버스 클릭해 주시고요. 새로 만든 캔버스 편집 클릭하신 다음에 붙여넣기 고급의 새 레이어입니다. 클릭하면은 아 이제 내가 만든 이미지 사이즈에 맞게 지금 새로 이미지가 갖고 왔어요. 그럼 보통 이미지가 크던지 작던지 둘 중에 하나씩이겠죠, 보통. 근데 지금 이미지가 커요. 아, 나 이거 조금 작게 줄여야겠는데 이럴 때 자, 크기 조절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크기 조절 도구 클릭하신 다음에 그림 한 장을 클릭합니다. 이러면은 사이즈, 캔버스 사이즈가 보이지가 않아요. 아, 이거 얼마나 줄여야 되는 거야? 모르겠죠. 그때 어떻게 한다? 줄여보시고요. 이렇게 줄여보시면 뒷부분에 이렇게 투명 이미지 부분이 나와요. 아이고, 여기는, 아이고, 여기까지 줄이면 안 되겠네. 이렇게 다시 덮으시면 됩니다. 아, 요쪽은 안 줄여요? 아, 저는 요쪽 부분은 그냥 자를래요. 아, 그러면 그냥 냅둬도 돼? 아, 그럼 냅두면 이것까지 저장되는 건 아니야? 아닙니다. 저희가 만든 캔버스 사이즈만큼만 저장되고요. 캔버스 사이즈에 넘어가는 건 어차피 잘려서 저장됩니다. 자, 그래서 이동도구 클릭. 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 사이즈는요, 원래 여기까지 더 있었던 거죠. 이 이미지가 더 있었던 거지만 캔버스 크기가 요만큼이니까 요만큼만 보이고요. 나중에 저장할 때도 캔버스 크기만큼만 저장이 됩니다. 아, 넘친 건 상관하지 말라는 거지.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크리스마스 글씨 한번 좀 써볼게요. 여러 가지 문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텍스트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전경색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기본색 클릭하셔서 뒤집어서 흰색으로 했고요. 저는 지금 흰색이 잘 보일 것 같아서 흰색을 했는데 나는 검정색이 더 좋아 하면 검정색으로 하셔도 되고 다른 글자색이 좋으시면 글자색을 만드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글씨에다가 이미지에다 클릭하시는데 이미지 한가운데다 클릭하시는 게 아니고 약간 왼쪽 편에다 클릭하셔서 쓰셔야 돼요. 클릭하셔서 원하는 문구를 입력하겠습니다. 저는 당신, 당신은 나의 크리스마스. 아, 참 문구가 좋습니다. 자, 다 썼다면 컨트롤 A 하시고 나서요. 뭐예요? 글꼴과 글자 크기를 바꿉니다. 전 글꼴은 마음에 들어서요. 글자 크기만 조금 줄이겠습니다. 예, 원하는 만큼 글씨 크기를 줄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동도구 클릭을 합니다. 글꼴 글자 크기 바꾸신 다음에 이동도구 클릭해서 이 글씨를 원하는 곳으로 위치를 로 옮기셔야 되는데 이때 잘못하셔서 뒤에 있는 배경 그림 이렇게 옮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글씨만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글씨를 조금 잘 보이게 확대해서 글씨 부분이 잘 보이게 만드신 다음에 잡아서 옮기시는 겁니다. 이렇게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글씨를 옮겨주시고요. 원하는 곳에 잘 옮기셔서 잘 보이게 하셨다면 이제 이 글씨에다가 저희가 좀 잘 보이게 그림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필터 클릭하시고요. 빛과 그림자 클릭을 하신 다음에 드랍 섀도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필터에 빛과 그림자 클릭해 주시고 드랍 섀도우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빛과 그림자 드랍 섀도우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X, Y는 지금 연결되어 있거든요. 연결되어 있으니까 저는 한 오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오 정도. 그래서 좀 떨어진 거 줄고 블러를 좀 오 정도. 이게 블러가요, 작으면 작을수록 여기가 강렬해져요. 예, 블러가 크면 클수록 뿌얘집니다. 그리고 나서 불투명도를 한 일 점 불투명도를 수치를 높인다는 건 불투명을 덜 주겠다 이거죠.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림자가 흰, 검정색에서 조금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는 저는 약간 예, 갈색빛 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갈색빛 나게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갈색 어떻게 만들어요? 예, 빨간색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가느다란 데서 빨간색 클릭하고 넓은 데서 어두운 쪽을 클릭하시면 어두운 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갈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클릭. 빨간 데서 어두운 쪽을 하면 적갈색, 노란 데서 클릭하셔서 어두운 쪽을 누르시면 황갈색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확인 클릭해서 글씨를 바꾸시고 색깔을 바꾸시고 확인 클릭하면 이렇게 그 해당 색깔에 들어가는 그림자 부분이 들어가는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만드셔서 저장하셔도 되게 이쁘지만 여기다가 약간의 애니메이션을 넣어볼게요. 이 지금 이미지에 보면 이렇게 불빛 같은 게 있어요. 불빛이 반짝반짝반짝 거리도록 한번 애니메이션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때 지금 레이어 좀 정리할게요. 배경 있고요. 그 위에 붙여놓은 레이어라고 써져 있는 거 이거 더블 클릭해서 제가 그냥 백이라고 간단하게 이름 바꾸겠습니다. 그 위에는 당신은 나의 당신은 라고 써져 있는 글씨 레이어가, 레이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자, 배경 있고요. 백 있고요. 당신은 있고요. 여기 지금 당신은의 지금 작업 레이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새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새 레이어 추가하고 확인 누른 다음에요. 이 레이어 이름은 먼저 천이라고 바꿔놓을게요. 천. 네. 전 한글로 쓰면 불빛 일, 뭐 불빛 이 이렇게 바꿔놓을 것 같습니다. 천 이렇게 써놓고요. 왼쪽에 도구 중에요. 브러쉬 도구, 붓 도구 클릭하겠습니다. 붓 도구 클릭하시고 그 밑에 보면 붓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붓 종류 중에 클릭하셔가지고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가장자리가 둥근 브러쉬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 가장자리 둥근 브러쉬 이 부분을 클릭해서 노란 동그라미 클릭해 보십시오. 노란 붓이 됐어요. 크기를 한 육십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이거 크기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냥 육십, 대강 육십 정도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이 브러쉬는요. 드래그 하셔서 브러쉬를 그을 때 같은 색깔이 같은 크기로 나오는 게 아니고 브러쉬가 종류가 컸다 작았다 컸다 작았다 이렇게 찍혀요. 예를 들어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볼게요. 어, 동그라미가 똑같은 동그라미가 불빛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생긴 붓이에요. 자, 컨트롤 Z 다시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불빛에 따라서 클릭 클릭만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가 컸다, 작았다, 컸다, 작았다 찍히게 될 겁니다. 이때 띄엄띄엄 찍으셔야 돼요. 첫 번째 동그라미 붓 있는 데다가 불빛 있는 데다가 한번 클릭, 그리고 세 번째 거에다가 한번 클릭, 이런 식으로 한번 클릭, 세 번째 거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띄어서 띄엄띄엄. 선생님 어떤 거는 크게 나오고 어떤 건 작게 나와. 예, 그 맛에 하는 거예요. 그 맛에 합니다. 그래서 띄엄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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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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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움직일 때 필요한 하나의 레이어가 더 필요해요. 그래서요. 새 레이어 클릭해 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이 레이어는 이천이라고 쓰겠습니다. 이천. 자, 지금 레이어가요. 천 레이어가 있었고요. 천 레이어가 있었고요. 여기다가 불빛을 띄엄띄엄띄엄 찍어줬어요. 그리고 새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이천이라고. 이 이천은요. 아까 천 찍었던 그 사이사이를 클릭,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요. 사이사이를 클릭, 클릭 하셔갖고 이게 빈틈을 좀 채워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불빛 있는 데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곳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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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셔서 찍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서로 교차되게, 교차되게 이렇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만드셨다면 이제 저희 애니메이션 하시기 위해서 지금 백이라고 써져 있는 거, 배경 이미지가 하나 더 필요해요. 그래서 얘도 레이어 복사합니다. 백 클릭하시고 밑에 레이어 복사 클릭합니다. 백 복사가 나오죠? 요거는 제가 이백이라고 바꿀게요.
자, 배경 그림이 두 개가 생겼어요. 그 다음에 글씨도 두 개가 필요해요. 당신은 나의 이렇게 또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 레이어 클릭하시고 밑에 레이어 복사 눌러줍니다. 그러면 그림 두 개, 글씨 두 개, 그 다음에 불빛 찍은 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씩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요, 이 맨 밑에 배경이라고 되어 있는 얘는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클릭하시고 맨 끝에 있는 X 눌러서 삭제해 주겠습니다. 총 레이어는 여섯 개예요. 여섯 개입니다. 자, 이제 레이어 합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백 눈 끄고요. 글씨 복사된 것 중에서 하나 끄고요. 순서는 안 중요해요. 그리고 나서 이천 눈 끄겠습니다. 눈 세 개 켜져 있어요. 백 눈 켜져 있고요. 글씨 눈 켜져 있고요. 그 다음에 천 눈 켜져 있습니다. 눈 켜져 있는 레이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이건 어느 레이어든 상관없어요. 눈 켜져 있는 것 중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보이는 레이어 합치기가 있습니다. 보이는 레이어 합치기. 클릭해 주십시오. 합치기라고 나옵니다. 합치기 클릭. 그러면 아까 눈 떠져 있는 세 개가 하나로 합쳐졌어요. 자, 이번에는 이 백 있는 눈은 감으시고요. 다시 이백 눈 켜고요. 그 위에는 글씨 눈 켜고요. 이천 눈 켜겠습니다. 또 세 개만 눈을 켰어요. 다른 거 켜시면 안 돼요. 세 개만 눈을 켰습니다. 눈 뜬 거에서 한번 왼쪽 클릭하시고 오른쪽 클릭하겠습니다. 꼭 이백에서 오른쪽 클릭하시는 필요 없고요. 눈 떠진 거에서 하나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보이는 레이어 합치기 클릭하겠습니다. 또 합치기. 이렇게 되면 이제 백하고 이백 두 개의 레이어로 합쳐져 있어요. 이게 뭐가 다르냐면 둘 다 눈 떠볼게요. 백하고 이백 둘 다 눈 떠볼게요. 이백 눈 떠볼까요? 요 불빛. 아, 불빛이 서로 다르구나, 위치가. 그쵸? 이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애니메이션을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요, 애니메이션을 만들 레이어를 이렇게 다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 지금 되게 두 가지 레이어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눈을 감고 있든 뜨고 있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지금 이 두 가지 애니메이션을 내가 빠르게 켰다 껐다 껐다 켰다 해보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적용되는지 확인이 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애니메이션 제대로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최종 확인은 어디서 하냐면요. 필터 클릭하시고요. 애니메이션, 자, 필터의 애니메이션입니다. 필터의 애니메이션이에요. 클릭하시고요. 필터 애니메이션 클릭한 다음에 재생을 클릭합니다. 밑에 보시면 재생이라고 있습니다. 재생 클릭하면 창이 하나 떠요. 이 창이 뜨면은, 아, 이거 창이 뜨면은 이제 내가 애니메이션 된 건가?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애니메이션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삼각형이 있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은 반짝반짝 거리는 게 보여요. 어머, 어머, 잘 됐네. 근데 선생님, 나는 왜 이렇게 빨라요? 선생님 이렇게 느린데? 왜 그래요? 나는 난리가 났네, 얘가. 막 난리가 났어. 이거는요, 밑에 있는 이 속도 때문에 그럽니다. 아마 일 배속이실 거예요. 일 엑스라고 써있지 않으십니까? 여기가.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이거 조금 늦게 어떻게 해. 이거 클릭하셔서요. 영 점 이오나 영 점 오 이렇게 해보십시오. 영 점 이오나 영 점 오 하니까 반짝, 반짝. 어, 나 이 정도 속도가 좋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저장하면 이 속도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거를 미리 보는 거예요. 여기서 미리 봤을 때 애니메이션이 자연스럽게 잘 됐다. 그러면 이제 저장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미리 보기를 했더니 아, 난리가 났어요. 이 글씨가 사라져요. 자꾸 이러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글씨가 없어져요. 막 이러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시 만드셔야 됩니다. 저장하실 필요도 없어요. 저장해봤자 애니메이션 망친 겁니다. 아, 이게 확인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저장 한번 해볼게요. 모든 저장은 두 번입니다. 모든 저장은 두 번. 파일 클릭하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입니다. 클릭 하시고 왼쪽에 바탕화면 클릭한 다음에 파일 이름 원하시는 걸로 저장해 주시는 거죠. 저는 일이이일 다시 육 이렇게 한번 저장해 봤습니다. 그래서 위치 바탕화면에 파일 이름 해갖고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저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파일 클릭하신 다음에 Export As입니다. Export As 클릭하시고요. 다른 거 신경 쓰실 거 없고요. 밑에 보면 파일 유형 선택 더 이라고 써져 있는 글씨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빼기가 되거든요. 빼기를 만드신 다음에 gif 이미지라고 써져 있는 글씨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십시오. gif 이미지라고 써져 있는 글씨를 클릭하고 내보내기 클릭 하시고 나면요. 얘가 아 이미 있는데 바꾸기 하시겠습니까? 아, 저는 한번 해갖고 바꾸기가 나오네요. 아마 여러분 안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전 바꾸기 클릭했고요. 그리고 나서요. 바꾸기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는 했는데 또 해서 그런 거예요. 요런 게 뜨시는 분들은 되게 많아요. 크롭. 이게 뭐예요? 이게 있는데 아까 이렇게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합치다 보면은요. 원본 캔버스보다 사진이 커서 밖으로 나가는 경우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그 나가진 경우는 어떻게 한다? 나중에 저장할 때 잘려서 저장이 돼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크롭, 크롭이 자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미지에서 삐져나간 거, 캔버스 정해준 사이즈보다 삐져나간 거는 잘라버릴 거예요. 이 소리입니다. 그럼 자르면 되죠. 크롭. 그래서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애니메이션 옵션이 나와요. 여러분들은 아마 애니메이션 옵션이 아마 어 이렇게 아마 옵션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나씩 다 키시면 돼요. 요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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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체크가 되시면 돼요. 체크가 안 되는데요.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체크하시면 돼요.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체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내보내기 누르시면 안 되고요. 정말 중요한 거. 여기 삼백 밀리세컨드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속도예요. 아까 백이 일 배속이에요. 그 촐싹대던 거? 아, 그쵸. 근데 어떤 분들은 백이 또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이 일 배속. 그러면은 아까 영 점 오 배속이 좋던데요. 하시는 분들 여기는 이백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난 영 점 이오가 좋던데요. 그러시면 여기다가 삼백이라고 쓰셔서 속도를 늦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속도예요. 이게 중요하겠네. 그쵸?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고 나서 내보내기 클릭 하시면 바탕화면에 이 이미지가 gif 이미지로 저장이 됩니다.